야들아, 또 밀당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줄게. 봐봐. 밀당을 하려거든. 난 그래. 이게 밀당을 하잖아. 남성분들이 밀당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. 니네 그거 알아? 밀당하지 마. 그냥 좋으면 좋은 대로 물 흘러가듯이. 봐봐. 처음에 남성, 여성이 만나잖아. 그러면 메시지를 주고받을 거 아니야. 전화를 하거나 메시지를 주고받지. 그러면 그냥 먼저 해. 먼저 전화하고 먼저 메시지해. 언제 오나? 어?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. 그러면서 어? 언제 메시지 오나? 나 이제 집에 들어갔으니까 언제 메시지 오나? 언제 전화 오나? 그거 기다리지 말라니까. 그냥 먼저 해. 뭘 기다려. 그럼 무조건 그냥 야들아, 어? 자, 이제 연인 사이가 좀 발전했어. 응? 그러면 그냥 무조건 들이대라니까. 어떻게 들이대? 야, 니네 있잖아. 어디 이렇게 좀 야외 같은 데 놀러 가잖아. 어? 그러면 좀 자고 오잖아. 그치? 자고 오면은 그냥 차 들이대란 말이야. 차를 갖다 들이대라고. 어중중하게 그렇게 하지 말고. 좋으면 다 뭐다? 다 좋아하게 되어 있는 거야. 여자는 싫잖아. 싫지. 그러면 먼저 표시가 딱 나. 뭔가의 그런 표시가 나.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. 처음부터 뭐 싫으면 표시가 나는 거지. 야, 오늘은 근데 내 머리 안 만지지 않냐? 야, 이렇게 저번에도 내가 얘기했듯이 봐봐. 머리를 자꾸 이렇게 만지는 거야. 이렇게. 응? 말하면서 머리를 자꾸 만져. 내 얘기했지? 그 방송하는 분들 이렇게 머리 계속 이렇게 만지잖아. 이게 뭐냐? 내가 지금 예뻐 보이나? 여자들의 심리가 그거야. 내가 지금 여러 사람이 날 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어떻게 보이지? 예뻐 보이나? 이렇게 머리를 자꾸 이렇게 만지는 거야. 이렇게. 머리 만지는 거 싫잖아, 그치? 응. 들이대라 그 얘기야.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차 문도 좀 열어주고. 내가 좀 손해본 듯 하면서도 그렇게 하란 말이지. 그러면 100% 연인관계는 됩니다. 아, 왜 이렇게 그 쉬운 거를 못하는 거야. 제발 좀 그 밀당 같은 거 하지 말라고. 좋으면 그냥 좋은 대로. 처음에 넌 밀당 안 했냐? 아, 나 처음에 밀당했지. 내가 그 얘기는 내가 밀당을 해봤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야. 밀당 그런 거 다 필요 없다. 좋으면 그냥 그 직진이다. 머리 또 이렇게 만지잖아. 자, 여러분. 또 3탄에서 뵙겠습니다.